안녕하세요.
친구끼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와, 진짜 빛거대한 음식이에요. 빛거대한 음식.
아, 뭐래니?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바로 이마트 트레이더스 훈제 삼겹살! 드디어 먹네, 드디어. 아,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아, 도저히 배고파서 못 기다리겠다. 나 먼저 가볼게, 재준아.
아, 어디가?
다음 장면!
아, 오늘도 어김없이 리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저는 지금 유명모 해적단의 요리사 컨셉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브금 들어보면 아시겠죠? 그럼 이제 이 삼겹살 차례군요. 구매한 곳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저희가 산 가격은 20,940원이었습니다. 고기의 크기에 따라서 가격대가 달라지니 꼭 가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무거워. 아우 왜 이렇게 무거워? 고기 위에 붙어있는 풀 같은 것은 근처 잔디밭에서 뽑아온 잡초 같지만 로즈마리라는 향신료로 소고기 스테이크 같은 고기류에 잡내를 잡아주기 위해 많이 쓰이곤 합니다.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부드럽다. 근데 이거 훈제냐?
몰라?
아, 스모크가 더 좋은데.
맞아, 스모크가 더 좋긴 하지.
훈제라서 기름은 쫙 빠지고 육즙은 잡혀있어서 엄청 부드러웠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즈로 봐서는 4명 정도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훈이 같은 친구들은 2명 정도.
잉?
저의 침샘이 폭발하는군요. 못 참겠습니다. 바로 먹으러 가봅시다.
준비 시작! 나이프로? 아, 포크로 꾹 집어가지고 한 입에.
한 입에 먹어야지. <laughs> 너무 맛있다. 포크가 안 빠진다. <laughs> 자, 먹고 싶죠? 내가 먹을 건데.
아, 이거 근데 진짜 딜리셔스하게 맛있긴 하다. 그지 않냐? 삼겹살은 이렇게 먹어야지 진짜. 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아, 이거 자꾸 먹다 보니 뭐가 계속 쭉쭉 땡기네.
아이, 뭘 또 마셔. 그냥 먹자.
어디가?
뭐해, 안 일어나고.
뭐하게? 그럼 이게 있어야지.
이 맛이지!
아, 이렇게 정신없이 먹다 보니 맛을 설명해드린다는 걸 깜빡했네. 구운 삼겹살이랑 다르게 생각보다 엄청 부드럽고 엄청 고소하기도 하고 담백하기도 해요. 아, 맞다. 어쩐지 훈제였구나. 훈제를 해서 해향이 많이 나가지고 느끼하지 않고 엄청 맛있네요, 이거. 맞네. 이래서 맥주 생각이 저절로 났네.
아, 너무 느끼해. 배불러 죽을 것 같아요. 굳이 변명을 하자면 많이 먹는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적게 먹는 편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건 꽤 많아요.
그래도 이게 삼겹살이라서 비계가 너무 많아요. 많이 먹으니까 좀 느끼하긴 하네. 마지막 한 조각 맛있게 먹고 끝내겠습니다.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아우.
저거 지금 애써 태어난 척하고 있지만 속으론 배불러 죽을 거야 아마. 여러분들, 얘는 글러 먹었어요. 너무 많아.